안녕하세요. 대만에 거주 중인 비공식 한국-대만 친선대사입니다. 오늘도 방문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은 바도즈라는 곳을 소개해 드릴게요. 그리고 이지카드로 버스 타는 법을 소개해 드리려고 해요. 저는 오늘 taipei 시티홀 쪽에 보면 큰 버스 정류장이 있습니다. taipei Main Station 버스 정류장처럼요. 그곳에서 버스를 타고 바도즈를 왔어요. 갈 때는 기차로 루이펑역까지 다시 가서 그곳에서 965번을 타고 시먼까지 가서 내려서 집에 갈 생각입니다. 여러 가지를 보여드려야죠. <laughs> 오늘은 아직 태풍이 완전히 지나가지 않은 날이에요. 그래서 바람도 많이 불고 비도 옵니다. 그래서 많이 돌아다니지 못했어요, 이날. 하지만 또 이런 날은 또 이런 날 나름대로 운치가 있죠. 저는 좀 운치가 있었어요. 하지만 좀 힘들었죠. 우산도 들어야 되고 바람이 좀 셌어요. 비도 몸에 다 맞고. 이곳은 약간 북부 해안 쪽이에요. 이곳은 왜 그런지 잘 모르겠지만 한국 관광객분들은 잘 모르시더라고요. 예전에도 한번 소개를 했는데 잘 모르고 그 영상은 제가 지웠어요. 다시 이 영상을 찍는 건 그만큼 저도 여기를 좋아하고 한국 관광객분들에게 소개를 해드렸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많아요. 정말 아름다워요. 지금 보시는 곳이 기차역인데 우측에 저게 기차역이에요. 물론 건물은 없어요. 아마도 대만에서 해안이랑 가장 가까운 기차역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파도가 높죠. 실제로 보시면 더 장관입니다. 저 산이며 바다며 맑은 날도 굉장히 이쁩니다. 더 이쁘죠. 이곳에 오시면은 레일바이크를 타는 곳도 있어요. 예쁜 찻집도 많고요. 볼 게 꽤 많아요. 바로 옆에 걸어갈 수 있는 곳에 또 유명한 관광지가 하나 있는데 그곳은 나중에 소개해 드릴게요.
버스 타는 법은 아마도 예전에 그 정보가 아직도 지금까지 돌아다니는 것 같아요. 예전에는 뭐 올라갈 때만 찍어야 된다, 내려올 때만 찍어야 된다, 뭐 이런 게 많았는데 지금 다 바뀌었어요. 그러니까 뭐 헷갈리지 마시고 그냥 한국이랑 똑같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냥 올라갈 때 이지카드 한번 태그하시고 내려올 때 이지카드 한번 태그하시고 그러시면 됩니다. 뭐 어려운 거 없습니다. 조금 저도 불편하지만 대만에서 다른 점은 앞에 이지카드 단말기가 하나 있고 뒤에 이지카드 단말기가 하나밖에 없습니다. 한국에는 보통 두 개가 있잖아요. 뒤에 문 쪽에는. 근데 이쪽은 이상하게 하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대만에서는 그 뒤로 타셔도 돼요. 앞에 사람이 많으면 그냥 뒤로 버스 승차할 때 사람 다 내리고 난 다음에 뒤로 타셔도 돼요. 이게 굉장히 자연스러운 일입니다. 뭐 걱정 안 하셔도 돼요. 태그만 잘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한국 분들이 많이 오해하시고 아직도 잘 모르시는 분들이 있던데, 제가 뭐 어떤 카페나 이런 데서도 자주 답글을 달아드리는데도 아직도 그런 질문을 많이 하시더라고요. 그 타오위안 공항에서 taipei 시내 들어올 때 그 MRT를 타는데 그 뭐 토큰을 꼭 사야 되는지 이런 질문도 많은데, 그 이지카드로 다 됩니다. 이지카드로 그냥 그 공항에서 시내 들어오는 지하철입니다. 뭐 기차 아닙니다, 그거. 그래서 그곳에서 음식물을 드시면 안 됩니다. 이지카드를 그냥 찍고 타시면 돼요. 굳이 뭐 토큰 살 필요 없습니다. 뭐 건네받고 더 어렵죠. 그리고 저도 이곳에 올 때 long distance 버스를 타고 왔거든요. 일반 시내 버스가 아니라 4자리 버스가 있어요. 그것도 그 버스 정류장이지만 큰 버스 정류장이거든요. 터미널이거든요. 그곳에서 표를 사지 않고 그냥 이지카드 있으시면 그 충전이 충분히 돼 있으면 그냥 이지카드 찍고 타시면 돼요. 내리실 때 찍고 내리고. 기차도 마찬가지예요. 이따가 보여드리겠지만 기차에도 다 태그하는 곳이 있어요. 그러니까 타이베이나 신베이 쪽 기차는 다 이지카드로 다 탈 수 있습니다. 아주 멀리 가실 때는 뭐 타이난이나 가오슝이나 뭐 타이중 이 정도 가실 때는 이지카드로 기차를 탈 수는 없지만, 좀 가까운 거리는 신베이 정도까지는 다 탈 수 있습니다. 보통 관광객들이 가시는 쪽은 다 이지카드로, 기차도 다 이지카드로 탈 수 있습니다. 우리나라 티머니 같은 것입니다. 이지카드는. 이쁘죠? 여기 바도츠 한번 와보세요. 대만에 혹시나 오실 일이 있으시면. 이제 저는 돌아갈 때는 이제 기차를 타러 갑니다. 신기하죠? 아무것도 없습니다. 여기 건물이 없어요. 그냥 이곳에 올라가면 그냥 기차가 옵니다. 표를 사는 것도 없고 그렇습니다. 하차벨은 참 버스는 그냥 long distance 버스도 그렇고 버스는 그냥 우리나라랑 똑같습니다. 하차벨 똑같이 생긴 게 있습니다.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laughs> 이렇게 기차가 와 있죠. 기차 예쁘게 생겼습니다. 그냥 저기 앞에 보이는 저 태그하는 곳에 그냥 태그하고 이지카드를 태그하고 타면 됩니다. 이 기차가 스펀까지 가는 기차예요. 많이 여행 오셨던 분들은 타보셨을 텐데 허우통, 스펀, 진통, 태극기가 나왔죠. 제 태그입니다. 이지카드랑 같이 저렇게 하고 다녀요. 어쩔 때는 돌려서 너무 보여주는 것도 좀 그런 것 같아서 <laughs> 들고 다니기도 하고요. 전 이 기차를 굉장히 좋아합니다. 루이펑역까지 정거장으로는 두 정거장인데 거의 한 정거장이라고 보시면 돼요. 여기 정거장에서 바로 다음 정거장은 굉장히 가까워요. 걸어갈 수 있는 정거장인데 만들어 놨더라고요. 정거장을 하나 더. 주말에는 이 차에도 사람이 꽤 있습니다. 특히 동남아 분들이 많죠. 여기서 일하러 오신 분들이 이곳으로 데이트를 하러 오기도 하고 많습니다. 물론 현지인 분들도 많고요. 맑은 날 보여드렸으면 풍경은 더 이뻤을 거예요. 하지만 오늘은 또 운치가 있죠. 저는 참 비를 좋아하는 것 같아요. <laughs> 제가 생각해도. 사람이 정말 없죠. 비 오고 바람 불고 평일에다가. 저는 사실은 주말엔 잘 안 다닙니다. 이렇게 멀리는. 워낙에 대만 분들이 많이 나오시죠. 항상 말씀드리지만. <laughs> 주말에는 그냥 각오하셔야 됩니다. 어딜 가나 사람이 많겠구나. 특히 날 좋은 날은 어마어마합니다.
저는 참 기차를 타는 것도 좋아하는 것 같아요. 이런 완행열차 느낌 참 좋습니다. 저는 이제 어렸을 때부터 그랬던 것 같아요. 많은 분들이 그러시죠. 근데 저는 아직 어른이 됐는데도 그러네요. 가슴 혹 바다가 보고 싶을 때면 이렇게 혼자 볼 때도 있어요. 평일에는요. 이제 이 기차가 이제 루이펑역에 도착했습니다. 이곳에서 루이펑역에서 스펀 쪽으로 가죠. 허우통 스펀 쪽으로 이 기차입니다. 이 기차가 그대로 가는 겁니다. 그쪽으로. 저는 이제 루이펑역에 내려서 타이베이로 돌아가는 965번을 타고 돌아갈 겁니다. 965번도 시내버스는 아니고 시외곽으로 나오는 건데 그냥 이지카드 찍고 타면 됩니다. 아주 멀리 가는 거 빼곤 다 그냥 이지카드로 된다고 보시면 돼요. 물론 이지카드로 대만 어디 가셔서도 시내버스는 탈 수 있습니다. 다 통용이 됩니다. 티머니처럼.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합니다. 여기가 루이펑역이에요. 와보신 분들도 있겠죠. 스펀, 허우통, 고양이 마을로 유명한 그쪽 가셨던 분들 많고, 이쪽에 내리셔서 뭐 기차 타고 이까지 오셔서 지우펑 가는 버스를 타신 분들도 있으실 테고요. 저 앞에 보이는 정류장에서 965번을 타고 타이베이로 나가면 됩니다. 다시 한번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도 즐거운 하루 되세요. 그냥 지금은 이지카드 버스 타실 때 한국과 똑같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감사합니다.